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는 한 사람이 다 한 것이 아닙니다. 여러 사람이 구역을 나누어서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오늘 말씀 이십삼 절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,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랬습니다. 베냐민과 핫숩은 자기 집 바로 앞에 있는 부분을 맡아서 했고요. 아사랴는 좀 가, 그보다 좀 먼 데를, 예, 집에서 가깝지 않고 맞은편보다 먼 데를 했습니다. 그런가 하면 이십사 절에 보면 빈누이라는 사람은 아사랴가 한 곳에서부터 어, 모퉁이까지 좀 더 멀고 힘든 공사를 맡아서 했습니다. 보면은 어, 저마다 어, 사람마다 맡아서 일하는 곳이 달랐어요. 그 이유는 왜냐하면은 처한 상황이 서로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어, 일을 많이 하기 힘든 사람은 자기 집 맞은편을 맡아서 한 거예요. 그보다 좀 형편이 나은 사람은 가까운 데를, 그보다 더 좀 나은 사람은 더 멀고 힘든 데를 맡아서 공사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각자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자발적으로 했다는 것입니다. 이게 이전에 성전이나 성공사와 다른 점입니다. 느헤미야 시대의 공사와 이전의 왕때 공사가 다른 거예요. 이전에 왕이 다 했습니다. 그것을 계획하는 것도 왕이 하고, 어, 재정도 왕이 세금을 걷어서 하고, 일도 왕이 다 이렇게 지정해 시키는, 노역시키는 그 일을 했거든요. 근데 이 느헤미야 시대 성벽 재건 사업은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자기 형편에 맞게 했어요. 그래서 성벽을 재건했습니다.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. 하나님은 억지로 할 수 없는 일을 억지로 시켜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. 자발적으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세우시고 역사하십니다. 그렇게 자발적으로 헌신한 사람 하나님 또 이름을 기억하시고 복 주시는 것이죠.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원리입니다. 여러분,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됩니다. 오늘 말씀으로 보게 집, 집 맞은편이든 집 가까운 데든 집 먼 데 일이든 내가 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헌신하면 됩니다. 하나님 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실 것이고 그 수고한 사람을 기억하실 줄로 믿습니다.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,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?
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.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. 바울은 하나님 주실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간다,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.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해 주실 상이 있다는 말이에요. 상이 있으니까 상을 받으러 가겠죠. 상이 없으면 그 상을 받으러 어떻게 가겠습니까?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주실 상이 있다, 이렇게 믿었습니다. 그렇게 받을 상이 있다고 말한 이유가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 말씀에 나와요. 자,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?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. 내 상이 뭐냐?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권리를 다 쓰지 않고 포기한 것, 이것이 바로 바울이 상을 받을 이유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? 내 권리를 다 쓰지 않고 포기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할 말이 있어도 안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내 뜻이 있어도 양보할 줄 아는 거죠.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내 스타일이 있어도 다른 사람에게 맞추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 내 권리를 쓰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하나님을 위해 내 권리를 포기하는 만큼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의 크기인 줄로 믿습니다. 예. 여러분, 열 마디 하고 싶으면 영 말을 안 하면 안 되니까 열 마디 하고 싶으면 한 다섯 마디만 하세요. 예. 열 가지 하고 싶으면 다섯 가지만 하세요. 예. 그럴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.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. 로마 군인이 한 뭐 천만 명이 몰려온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당할 수 있었겠습니까? 그런데 예수님이 힘없이 로마 병정에 끌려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권리를 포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맥스 루카도 목사님이 쓴 예수가 선택한 십자가라는 책이 있거든요. 제목이 예수가 선택한 십자가예요. 제가 그 책 읽으면서 제일 마음에 와닿던 구절이 뭐냐면 너처럼 될 만큼 너를 사랑했다 라는 구절. 너는 나죠. 나처럼 될 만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. 나처럼 연약한 인간이 될 만큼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습니다.
예수님은 죄가 없는데도 어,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스스로 죄인이라고 하는 누명을 받아들이신 겁니다. 예수님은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권리를 포기하신 거예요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습니다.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나처럼 될 만큼 나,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주님을 위해서 내 권리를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럴 때 내가 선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.